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전국제패 M이라는 3D 횡스크롤 원초적 액션 모바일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이야. 어떤 게임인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 먼저 여기 있는 영상을 보고 가자. 나는 서울 사람인데 서울을 한번 점령해봐. 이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써놓도록 할게. 사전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지금 사전예약 누르고 운영체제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인증번호 받기 누르고 받은 인증번호 입력하고 인증하기 누르고 동의 체크하고 사전예약 등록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사전예약에 참여하면 이런 보상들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게임 정보를 한번 볼까? 시놉시스. 모든 세상은 무질서로 변질되면서 걷잡을 수 없는 혼돈에 빠지게 되고 공황기에 접어든 세상에서 전국을 평정하기 위한 남자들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격투, 도전, 강함, 권력. 과연 전국제패의 왕좌를 차지하고 무한전투의 종지부를 찍는 자는 누구인가? 게임 특징, 남성 본능 자극, 레트로 감성을 담은 3D 횡스크롤 액션 RPG. 때리고 잡고 업어치고 레트로 감성의 공격 모션을 손맛나게 3D로 구현. 만렙은 내가 정한다. 캐릭터 레벨 성장의 끝이 보이지 않는 레벨 초월 시스템. 이 구역은 내 구역, 뺏고 빼앗기는 전국제패. PVE 구역과 비동기 PVP 구역이 하나로 어우러진 구역 장악 시스템. 전국제패 우리 같이 합시다. 험난한 전국제패, 뜻이 맞는 자들과 함께하기 위한 연합 시스템. 구역 장악이 곧 서열, PVP 구역 장악 개수로 정해지는 등급 시스템. 캐릭터도 한번 보자. Attacker, Balancer, Defender. 끝이야? 끝이라고? 에이, 이건 좀 기본 대여섯 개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커뮤니티에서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봐. 갤러리 스샷을 보면은 반복과 자동이 되는 게임이고 스테이지 개념으로 진행이 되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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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게임. 대략 요런 느낌의 게임, 전국제패 M이라는 게임. 네이버 라운지 사전예약 정보상으로는 2023년 4월 24일까지 사전예약이 진행 예정이네.